네, 안녕하십니까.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KBS 선거방송기획단장 김혜송입니다. 우리 이각경 아나운서가 지금 우리 MC진들을 태양의 후예 빗대가지고 총선의 후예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말씀 듣고 보니까 제가 마치 무슨 총선의 후예 연출자라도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저희들이 이 선거방송은 저희 선거 준비 기간 또 그리고 투표, 개표에 이르는 그런 모든 과정을 저희가 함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각종 토론회, 연설을 통해서 시청자들에게 또 판단을 할 그런 정보들을 또 제공을 해왔습니다. 이제 선거일 개표 방송이 남았습니다. 국민의 뜻이 가장 명확하게 드러나는 게 바로 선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선거에서 나타난 민심을 신속하고도 또 이제 보기 좋게 또 이해하기 쉽게 전달하는 게 KBS의 사명 가운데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불어서 깊이 있는 분석이 함께하는 그런 방송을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선거방송기획단을 포함해서 저희 선거방송을 준비하고 있는 모든 KBS인들은 무거운 책임감과 함께 또 큰 보람 두 가지를 함께 느끼고 있습니다. 최근까지도 선거와 관련된 여러 가지 변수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예측을 한다는 게 꼭 쉽지만은 않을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출구조사를 바탕으로 한 이제 정당별 또 후보별 전망을 저희가 또 할 예정이고요. 또 개표가 진행되면서 실시간으로 당락을 예측하는 조금 전에 보셨던 것과 같은 그런 decision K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최대한의 정확성을 기할 예정입니다. 저는 이런 정보의 전달이라는 선거방송 본연의 면과 더불어서 이렇게 방금 보신 것 같은 그런 화려한 영상미 그리고 코너의 즐거움이 함께하는 그런 선거방송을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